그 매트 쿠션의 커버력, 지속력, 밀착력, 거기에다가 글로우 쿠션의 예쁜 광채, 장점만 쏙쏙 모아놓은 그런 교집합 같은 쿠션이에요. 이 은은한 광채에 견고한 커버까지 이게 쿠션 하나로 가능합니다. 와, 진짜 여배우 피부 같지 않나요? 내가 했지만 진짜 놀랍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여러분, 저 자타공인이고요. 샵 전문가잖아요. 정말 많은 샵을 다녀보기도 했고 또 샵에서 배운 꿀팁들을 영상으로 공유를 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샵에서는 베이스 메이크업 단계만 정말 오래 걸려요. 그리고 베이스 메이크업에만 들어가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그렇게 매일매일 챙겨 바를 수 없잖아요. 보통 쿠션 하나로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왜 화보 속 이제 배우분들 메이크업을 보면은 광채가 진짜 예술이잖아요. 그래서 아, 나도 글로우 쿠션을 한번 써볼까 싶지만서도 또 매트 쿠션의 커버력과 지속력, 밀착력은 또 포기를 못하겠고 또 글로우 쿠션을 쓰자니 지속력이 좀 너무 아쉽고 그렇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속건조가 심해지는 날씨에는 이 쿠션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실 텐데요. 제가 최근에 매트 쿠션과 글로우 쿠션 딱 그 중간의 느낌이라고 정말 여러 번 강추했던 요 브이앤에이 쿠션 다들 아시죠? 요즘 아주 아주 핫한 쿠션인데요. 요 쿠션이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의 핵심 제품입니다. 그렇게 좋은 이 쿠션을 어떻게 발라야 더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지, 정말 예쁜 피부 표현이 가능한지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Go go! 자, 일단 스킨케어 먼저 해줄 건데요. 스킨케어도 막 이것저것 너무 많이 바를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너무 과도하게 챙겨 바르다 보면 베이스 메이크업이 밀린다던가 유분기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금방 무너진다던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분 보습만 잘 채워주면 됩니다. 일단은 토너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토너를 화장솜에 듬뿍 묻혀줄게요. 듬뿍 듬뿍. 제가 정말 누누이 말하지만 이때 중요한 거는 이 화장솜에 결이 느껴지지 않도록 정말 듬뿍 묻혀주는 거예요. 시간이 여유롭거나 아침에 머리를 감는 분들은 머리 말리는 동안 스킨팩을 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피부결 방향대로 닦아내주는데 손의 힘을 좀 최대한 빼서 그냥 스치듯이 정말 피부결 정돈해주는 느낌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빡빡 닦아내면 안 돼요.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크림 발라주도록 할 거예요. 이때 크림을 진짜 듬뿍 퍼줄 거예요. 헉, 이렇게나 많이? 싶을 정도로 듬뿍 얼굴에 얹어줍니다.
골고루 도포를 해준 다음에 이 손가락 끝부분 있죠? 여기 손가락 끝부분, 이 부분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괄사를 사용해주셔도 좋고 이 단계에서 얼굴의 열감을 낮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쿨러를 사용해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크림 단계에 마사지를 같이 해주면 보습 케어도 할 수 있고 붓기도 뺄 수 있고 일석이조예요. 제가 여러 샵을 다니면서 느낀 거지만 기초 스킨케어나 베이스 메이크업은 스태프분들이 대부분 해주시잖아요. 근데 기초 단계에 이렇게 손끝으로 약간 지압하듯이 <laughs> 마사지하듯이 발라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바르는 크림은 브이앤에이 항산화 크림인데요. 이게 항산화 크림이지만 무겁지 않고 되게 쫀쫀한 제형이라서 속보습을 진짜 잘 채워줍니다. 예전에 제가 아나운서 헤어 메이크업 받을 때 이 크림 바르고 갔었는데 기초 뭐 발랐냐고 왜 이렇게 촉촉하냐고 그러셨었어요. 이렇게 구석구석 지압하듯이 손끝에 힘을 줘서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고요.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제가 크림을 정말 많이 발랐잖아요. 그래서 유분기가 어느 정도 겉돌 수밖에 없거든요. 그 겉도는 유분감이 메이크업 할 때 좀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걷어내줄게요. 크림을 듬뿍 바른 다음에 티슈로 걷어내주면 속은 촉촉하고 겉은 매끈한 그런 피부 표현이 가능해요. 아주 쫀득쫀득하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할 쿠션은 바로 짜잔! 제가 요즘 정말 애정하는 브이앤에이 쿠션 사용해줄 거예요. 요즘에 제 영상에서도 되게 자주 보였던 제품이죠. 이게 먼저 보면은 이 쿠션 퍼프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보통 쿠션 퍼프 하면은 이렇게 한쪽만 뾰족한 물방울 모양의 퍼프가 많잖아요. 근데 브이앤에이 쿠션 퍼프는 위아래 모두 뾰족한 약간 다각형 모양의 쉐입을 띠고 있어서 피부의 굴곡진 부분까지 좀 꼼꼼하고 균일하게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퍼프가 제형을 먹기만 하고 뱉어내지 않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브이앤에이 퍼프는 고탄력 소재로 만들어져서 제형을 잘 머금고 또 잘 뱉어주는 그런 재질입니다. 그리고 여기 퍼프에 보면은 사진이 있거든요. 저는 그냥 일러스트 작품인 줄 알았는데 이게 영국 V&A 뮤지엄에도 전시되어 있는 존 프렌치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게 여기 이렇게 퍼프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컬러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컬러는 아시아인들에게 좀 잘 맞을 만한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이게 1호, 2호입니다. 이렇게 1호, 2호. 저는 피부가 21호를 쓰면 좀 화사하고 23호를 쓰면 좀 딱 맞는 애매한 피부톤인 22호 피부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2호를 쓰면 진짜 조금 차분하게 딱 맞고 1호가 좀 예쁘게 화사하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1호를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일단은 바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은 쿠션을 바를 때 이렇게 한번 쿡 찍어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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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찍은 다음에 두드려서 펴발라주잖아요. 근데 이때도 딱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피부 중에 가장 두꺼운 부분 있죠? 이 광대를 따라서 내려오는 요 라인, V존 있죠? 이 피부가 두꺼운 부분에 가장 많은 양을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피부가 두꺼운 부분에 먼저 도포를 해주고 그다음에 안쪽으로 펴발라주는 거예요. 피부가 얇은 쪽 있죠? 눈가라던가 그런 쪽에는 너무 많은 양을 바르게 될 경우에 피부가 오히려 텁텁해 보이고 안 예뻐 보이거든요. 때문에 처음에 콕 찍는 그곳이 바로 이 V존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그래도 양 조절이 너무 어려워 하는 분들은 이렇게 손바닥에 이 퍼프에 남은 잔량을 좀 덜어내주고 그 다음에 블렌딩을 해주면 훨씬 양 조절이 쉽게 될 거예요. 손바닥에 하셔도 되고 아니면 쿠션 이 뚜껑 있죠? 뚜껑 뒷부분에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티슈에다가 덜어낸 다음에 양 조절 해주셔도 돼요. 편하신 대로 하면 됩니다. 저는 평소에 피부가 좀 쉽게 건조해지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너무 매트한 제형보다는 살짝 촉촉한 제형을 조금 더 선호하는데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를 계속 쓰다 보니까 또 촉촉한 제형은 마스크에 그만큼 많이 묻어나잖아요. 그래서 세미매트 제형을 조금 더 선호하게 됐어요. 근데 또 여러분 그거 아시죠? 매트 쿠션이 안 맞는데 마스크 묻어남 때문에 매트 쿠션을 쓴다? 그러면 오히려 모공, 요철, 각질 막 다 부각되고 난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빨리 화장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피부 표현 아시죠? 그리고 매트 쿠션들의 특징이 딱 바르자마자 딱 픽스돼서 이게 제대로 블렌딩 안 해주면은 그 찍어낸 자국 그대로 <laughs> 자국이 남잖아요. 그래서 조금 마스크 시국이 되고 나서는 베이스 제품에 대한 고민이 좀 더 깊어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배우분들 딱 화보나 CF 보면은 진짜 건조하지도 않고 기름지지도 않고 어떻게 저렇게 딱 예쁘지 싶은 그런 피부 표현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피부 표현이 이 쿠션 하나만으로 되더라고요. 이게 광고여서가 아니라 이 쿠션이 진짜 그 매트 쿠션의 커버력, 지속력, 밀착력 거기에다가 또 글로우 쿠션의 예쁜 광채 그거를 약간 장점만 쏙쏙 모아놓은 그런 교집합 같은 쿠션이에요. 일단은 반쪽만 발라볼게요. 오, 진짜 피부 표현이 미쳤다. 자, 여러분 before, after. 이쪽 반대편도 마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장 두꺼운 부분 있죠? V존 찍어 발라주고 그 다음에 퍼프에 있는 양을 덜어내준 다음에 블렌딩을 해줄게요.
여러분, 저 그냥 진짜 얇게 한 겹 깔았는데 피부 진짜 예뻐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얇게 한 겹 펴발랐는데도 잡티나 잔모공들이 굉장히 잘 커버가 됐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트한 쿠션 쓰면은 코 쪽에 각질이 막 다 일어나고 그랬는데 오히려 되게 각질을 싹 잘 감싸준 느낌이죠. 원래 피부 좋은 그런 것처럼 표현이 딱 됐죠. 이렇게만 발라도 충분히 커버가 되긴 됐는데 저는 조금 더 견고한 커버를 위해서 한 겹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저는 얼굴에 열이 많다 보니까 붉은기도 잘 올라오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붉은기가 잘 올라오는 그 부분 위주로다가 한 번 더 소량 레이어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소량만 사용할 것. 그리고 두 번째, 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톡톡톡 두드려서 얹어줄 것. 제가 샵에 다니면서 느낀 건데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들은 정말 이렇게 살살살살 이게 내 얼굴에 닿는 건가 싶을 정도로 진짜 차곡차곡 쌓아주듯이 해주더라고요. 왜 우리는 내 얼굴에 하는 거다 보니까 막 이렇게 팡팡팡팡 하는데 그게 그렇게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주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베이스 메이크업이 얹어지는 게 아니라 벗겨질 수가 있어요. 손에 힘을 최대한 빼고 이렇게 살살살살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겹겹이 쌓아준다는 느낌으로 손에 힘을 빼고 발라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쿠션으로 내 얼굴에 결점을 다 가려버리겠어 하고 너무 많은 양을 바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칫 텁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소량씩 차곡차곡 얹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소량으로 두 번 레이어링 해줬을 뿐인데 이 은은한 광채에 견고한 커버까지 이게 쿠션 하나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와, 진짜 여배우 피부 같지 않나요? 내가 했지만 진짜 놀랍다. 여러분, 저는 쿠션을 바른 지 7시간이 지났고요. 그동안 강아지들 산책도 하고 밥도 먹고 일도 하고 그러고 돌아왔습니다. 마스크를 한번 벗어볼게요. 7시간 동안 수정 화장 없이 마스크도 쓰고 있고 그랬는데 지금 피부 상태를 보면 이렇게 마스크 자국이 남긴 했지만 아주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죠. 진짜 놀랍다. 모공이 하얗게 꼈다던가 주름이 꼈다던가 그런 것도 없고 darkening도 거의 없고요. 진짜 놀랍습니다. 딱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본래의 유분기가 좀 이렇게 올라오면서 유분기랑 이 쿠션 내용물이랑 좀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쿠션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무너짐인데요. 이게 더럽게 무너지는 제품이 있고 이 브이앤에이 쿠션처럼 좀 내 본래 유분기와 되게 잘 어우러져서 오히려 시간이 지났을 때 더 예쁜 쿠션이 있거든요. 브이앤에이 쿠션이 딱 제가 말한 시간이 지나면 더 예쁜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수정 화장 할 때도 괜찮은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왜 배우분들 보면 긴 촬영 시간에도 이 베이스 메이크업이 무너지지 않고 처음 화장한 것처럼 되게 예쁘게 피부 표현이 잘 유지가 되잖아요. 수정 화장에도 용이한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일단 그냥 이 위에다가 덧발라 보도록 할게요. 많은 양을 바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laughs> 요 정도만 묻혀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수정 화장 할 때도 손의 힘을 좀 최대한 빼고 벗겨지지 않게 톡톡톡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왜 배우분들 보면 촬영 시간 엄청 길고 그 사이사이 대기 시간도 엄청 긴데 이 피부 표현이 처음 화장한 것처럼 되게 잘 유지가 되잖아요.
딱 이 브이앤에이 쿠션이 딱 그런 느낌으로다가 뭉침이나 들뜸 없이 이렇게 그냥 닦아내지 않고 이 위에 톡톡톡 얹어줘도 그냥 이렇게 처음 화장했을 때 그 느낌대로 수정이 딱 됩니다. 별다른 스킬이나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얹어주기만 하면 돼요.
수정 화장할 때 이거를 정말 깔끔하게 수정을 해보겠다고 손에 힘을 딱 주고 빡빡빡 이렇게 눌러 바르거나 이렇게 팡팡 너무 과하게 좀 세게 쳐서 바르면은 베이스 메이크업이 다 지워지고 밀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정 화장할 때도 최대한 손에 힘을 빼고 톡톡톡톡 살살살살 얹어줍니다. 피부 미쳤다 진짜. 제가 방금 그냥 닦아내지 않고 쿠션을 바로 그냥 그 위에 덧발라줬는데 뭉치거나 들뜨거나 그런 거 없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최고다. 자, 이렇게 오늘은 쿠션 하나로 끝내는 여배우 베이스 메이크업의 꿀팁들을 알아봤는데요. 진짜 광고여서가 아니라 진짜 피할 수 없는 이 마스크 시국에서 매트 쿠션과 광채 쿠션의 각 장점들을 모아놓은 쿠션을 찾으시던 분들, 쿠션 유목민 분들께 정말 찐으로 추천드립니다. 여지껏 제가 추천해드렸던 베이스 제품 잘 맞았다, 아니면 저처럼 은은한 광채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브이앤에이 쿠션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